자, 안녕하세요. 큐리어스의 최빛빛입니다. 오늘은 테스트 서버에 새롭게 추가된 스물일곱 번째 영웅 브리기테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제 능력을 증명하겠어요.
브리기테는 설정상 토르비욘의 딸입니다. 전장을 보조하는 엔지니어 역할을 하다가 전장의 용사로서 새롭게 등장하는 지원가 영웅입니다. 브리기테는 지원가이자 돌격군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하이브리드 영웅입니다. 따라서 새롭게 개편된 이 영웅 선택 화면의 지원가 쪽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브리기테는 체력 이백과 아머 오십으로 구성된 총 이백오십의 생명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
또한 육백의 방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다른 지원가들과 다른 요소인 방벽 방패부터 보겠습니다. 이 방벽 방패의 경우 라인하르트와 비슷한 방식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다만 방벽이 육백밖에 안되는 점과 자신 위주로밖에 보호할 수 없다는 점이 다르죠. 또한 이 방벽 역시 라인하르트처럼 파괴되면 몇 초간 쓸 수 없으며 꺼내지 않은 상태에서 시간이 조금 지나면 방벽이 다시 회복됩니다.
방벽이 깨졌어요.
방벽을 든 상태에서 일반 공격인 좌클릭을 사용하면 방벽 밀쳐내기 기술을 쓸 수 있습니다. 이 기술의 경우 앞으로 오 미터 돌진하며 상대에게 오십의 피해가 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맞은 상대는 적은 거리를 튕겨나가게 되며 동시에 일 초의 짧은 스턴을 받습니다.
는 게 좋을걸?
이 기술은 방벽을 든 상태에서만 쓸 수 있으며 오 초의 재사용 대기 시간이 있습니다.
제 뒤로 오세요.
다음은 일반 공격인 좌클릭, 로켓 도리깨입니다. 육 미터의 사정거리를 가진 근접 무기를 휘둘러서 삼십오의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라인하르트의 망치처럼 범위 내에 여러 적을 한 번에 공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기본 공격이 명중할 때마다 브리기테 근처에 회복 효과가 발생합니다. 루시우처럼 광역힐로 제공되기 때문에 브리기테 주위에서 전투를 하는 것이 효과적일 듯 싶습니다. Shift 키를 이용하면 도리깨 투척이라는 기술을 쓸 수 있습니다. 도리깨 투척은 이십 미터의 사정거리를 가지고 있으며 칠십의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맞은 적은 십 미터를 날아가게 됩니다. 사 초의 재사용 대기 시간이 있는 기술입니다.
헤이.
이 키를 사용한 기술은 수리팩입니다. 아군을 젠야타의 조화의 구슬처럼 지정해 사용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제가 보살펴 드릴게요.
아군의 체력을 백오십 회복할 수 있습니다.
제가 봐드릴게요.
다만 회복할 수 있는 체력이 백오십보다 적다면 추가적인 방어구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방어구 받으세요.
제공되는 방어구는 최대 칠십오로 사 초 동안만 유지됩니다. 삼십 미터의 사정거리를 가지고 있으며 육 초의 재사용 대기 시간을 갖습니다.
방어구를 드릴게요.
마지막으로 궁극기인 집결입니다. 십 초 동안 유지되는 궁극기로 십 미터의 오라를 생성시킵니다. 브리기테를 중심으로 유지되는 이 오라는 아군들에게 아머를 생성시킵니다. 또한 이 오라 안에 있다면 초당 이십오의 아머가 계속 생성되며 최대 백오십의 아머가 유지됩니다. 또한 이 궁극기 발동 중에는 브리기테의 이동속도가 삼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재밌게도 이렇게 늘어난 아머는 궁극기가 끝나더라도 계속 유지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새로 추가된 지원가 영웅인 브리기테를 알아봤습니다. 돌격형 영웅을 섞은 듯한 기술이 매력적인 지원가 영웅이라 생각합니다. 앞으로 테섭 이후 본섭에 적용되어 실제 경쟁전에서 어떻게 쓰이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이상으로 저는 큐리어스의 최빛빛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